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수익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하반기 이제 계좌 포트를 좀 구성을 해봤는데요. 저희 주력 코인들 이제 카톡방 들어오시면 알려드릴 건데, 자, 그 중에서도 이제 샌드박스 코인은 비중 이십 퍼센트까지 여러분들이 연말까지 비중을 늘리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좀 알트코인들, 메이저 코인들 전방위적으로 시세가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샌, 샌드박스 코인은 자, 과거 만 원까지 시세가 나왔지만은 지금 마이너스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까지 폭락이 나왔고, 그리고 아직도 이중바닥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조정은 끝났어요. 얼마에서? 만 원에서 가격 조정은 끝났습니다. 지금은 이 기간 조정을 어떻게 잘 버티느냐인데, 자, 잘 버티는 방법 뭐죠? 바닥에 잡아서 여러분들 제가 제시해드리는 가격대까지 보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우리 개인적으로 샌드박스 코인이 자, 팔백 원 가격을 돌파하면 위로 상방, 자, 천백 원, 천이백 원까지 저는 이제 높은 확률로 추가 상승을 기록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거래량 없이 흘러내리다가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터집니다. 바닥에서 또다시 대량 거래가 터져요. 그러면 이 박스권 상단까지만의 시세를 노려본다 하더라도 플러스 백 퍼센트짜리 수익이에요. 근데 내년에 뭐가 있습니까? 비트코인 반감기가 예정돼 있습니다. 근데 그 비트코인 반감기 때, 그리고 작년에, 재작년에 피투이, 메타버스, 엔에프티 요쪽에 테마가 딱 붙었을 때 얼마 갔느냐? 만 원이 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 반감기 도래하는 불장에서 과연 천백 원까지밖에 올라가지 못할까? 아니다. 하지만 현재는 천백 원을 뚫어낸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단기 목표가를 저는 팔백 원과 천백 원으로 설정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 자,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챙기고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눌렀다가 반등하면 또 재공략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큰 수익을 안겨드릴 자신이 있으니까요. 네, 샌드박스 코인에 대한 우리 중장기 전략들, 그리고 하반기까지 계좌 포트 구성해 놓고 폭등 시세 같이 노려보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이 이제 구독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또 구독자 오십만 명 달성이 되면은 또 제가 이벤트, 구독자 이벤트도 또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일단 카톡방 들어오시고 그리고 이벤트 참여까지 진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빠르게 또 안전하게 또 수익 챙기시라고 제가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은 자, 문자로 하나 한 분 한 분 제가 답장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자, 웨이브 코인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삼십 퍼센트 수익 내는 걸 목표로 이제 매수를, 네, 추천을 문자를 또 보내드렸었는데요. 자, 웨이브 코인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웨이브 코인의 차트 보도록 하면은, 자, 천구백오십 원에 제가 여기서 이제 추천을 드렸어요. 근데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갑자기 대량거래 터지더니 플러스 구십 퍼센트 수익으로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은요, 자, 여러분들이 정확한 우리 과거의 지지라인대를 다시 돌파하려고 하길래 이 눌림목 구간에서 공략을 했더니 일주일 만에 구십 퍼센트의 폭등의 시세를 노려볼 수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자, 그 전에 종목들은 어떤 종목들을 공략했습니까? 자, 우리 스토리지 코인, 네, 우리 바닥에서, 네, 우리 또 전 직전에 이탈한 가격 다시 회복할랑 말랑 할 때 돌파할 것 같아서 제가 추천드렸더니 또 이번에 네, 어젠가 엊그젠가 스토리지 폭등 나와가지고 네, 구백만 원 정도, 네, 팔백만 원 가지고 구백만 원, 네, 한 따블 시세를 노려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캐시 코인도 야, 십 퍼센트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삼십삼 퍼센트 정도, 자, 이억 이천까지 이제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지난주 엄청 폭등했죠. 단타 치려고 들어가다가 네, 오천칠백 벌었습니다. 자, 요렇게 여러분들 좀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을 제가 뭘로? 문자로 답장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단 보이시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일 등을 의미하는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빠르게 단기 시세 노려볼 수 있는 코인들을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실제로 카바코인, 비트코인 캐시 다 단타로 수익을 챙겼던 코인, 코인들이고요. 자, 하이파이 코인도 사백 원에 제가 추천드렸는데 사백오십 원 목표가를 초과 달성하고 오백 원 위로 폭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수익으로 어떻게 됐어요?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샌드박스 코인, 그리고 하이파이 코인, 뭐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가리지 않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 낼 수 있는 자리라면은 하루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낼 수 있는 급등 타점 제가 문자로 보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제가 칠월 달에도 우리 구독자분들 계속해서 네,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폭등하는 종목들 미리미리 타점 잡아서 하루 십 퍼센트씩 네, 수익 낼 수 있도록 추천 문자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매매 전략 세우기 어렵다. 그, 하지만 네, 우리 수백 퍼센트 시세를 노려보기는 사실 좀 쉽지 않고 네, 매번 오는 기회는 아니니까요. 불장 타이밍이 잘 맞아야 되고, 지금같이 비트가 삼십일 케이를 돌파하냐 조정받느냐 이런 애매한 자리에 위치했을 때는 반드시 단타로 대응해서 이천만 원 기준 하루에 이백만 원 수익 챙기고, 이렇게 곱하기 이십 일 딱 한 달 두 달 집중해서 매매하시면 플러스 사천에서 육천 이상 여러분들 투자 수익 챙겨 나갈 수 있으니까요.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단기 시세도 같이 노려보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일 등, 대한민국에서 일 등을 의미하는 일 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런 식으로 추천 문자도 같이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같이 여러분들 전략 세워 나가시면서 네, 추천 코인들 단기 시세 노려볼 수 있는 코인들로 성공 투자, 단기 시세, 단기 수익 노려가 보시기 바라겠고, 자, 샌드박스 코인은 아까 이제 이야기하다 좀 말았지만은, 자, 바닥에서 대량 거래 터지고요. 그리고 이 자리, 자, 오백이십 원 가격의 과거의 지지라인대를 돌파하고 그 가격을 방어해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백이십 원까지 빠지더라도 여러분들 절대로 털리지 말고 물량을 오히려 바닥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물량을 확보하시고, 그리고 나서 얼마까지, 어, 위로 단기적으로는 직전 저항대 육백이십 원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요. 이 자리 뚫어내면 단타 목표가 얼마? 팔백 원 제시해드리고, 이 자리 뚫어내면 얼마? 천백오십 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조정 시 적극적으로 물량 확보해 나가시고요. 요 저점 매수의 타점을 혼자서 좀 추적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샌드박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샌드박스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같이 업데이트해 드리도록 하겠고, 자, 비트코인은 사실 이제 시장 상황, 이슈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부분들을 관심 있게 봐야 되는지 비트코인에 대한 시장 브리핑도 매일매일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소통방, 카톡방 참여하셔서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 시장 정보들 체크하시고, 그리고 샌드박스 코인처럼 우리 연말까지 조정 시 물량을 모아가야 되는 코인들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에 대한 타점도 같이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샌드박스는 오백이십 원 기억하시고 매수하셔라, 이렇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